자, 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될 게임은 멈추지마 디거라는 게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이 게임을 단 한 번도 플레이를 해본 적이 없다는 점을 먼저 알려드리는데, 예. 에? 뭐야? 야, 이거 뭐야? 네, 무슨 집안 침식인가 했는데, 뭐가 사단이 좀 난 것 같네요. 애들이 다 이거 땅굴 파고 내려갔는데. 네, 일단 이제 애가 집에 들어가서, 자, 곡괭이 들고 다시 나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옵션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브금을 껐다 켜고, 소리를 껐다 켜는 기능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achievement나 레코드 같은 경우는 구글 플레이 연동되어 있는 업적과 그 다음 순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에 view ad 같은 경우는 이게 일정 시간이 다 되면은 이게 광고를 봐가지고 게임 내 재화를 얻을 수 있는 기능인 것 같고요. 그 다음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소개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보통 이런 게임 같은 경우는 캐릭터 한 대여섯 개 만든 다음 출시하는 경우가 되게 많던데 여긴 캐릭터가 되게 많네요. 아니면 애들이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스킨을 가지고 그냥 스킨만 바뀌는 방식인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자, 일단 게임, tap to start로 바로 게임 플레이로 들어가 보는 걸로 할게요. <clears throat> 탭 탭 탭 탭 탭 탭 탭. 아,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네, 그니까, 그리고 일단 continue 버튼을 누르면은 광고 시청 후 점수와 특수효과를 유지한 채 게임을 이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 네, 광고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나오고 있는 블럭을 잘 보고 잘 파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네요. 지금 이런 블럭을 파게 되면은 그대로 죽는데, 예, 이게 설마 죽나 했는데 진짜 죽네요. 아, 이거 표시하려고 꾹 누르고 있었더니. 응? 뭐야. 자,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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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탭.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아마 예전에 나왔던 게임 중에 그 뭐였더라? 그 계단 오르기였나? 아무튼 그 게임이랑 약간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우, 야, 죽는 줄 알았네. 야, 아무 생각 없이 눌렀었는데 다행히 살았네요. 예. 뭐야, help? 아, 새 캐릭터. 자, 판다, 땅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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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아.
네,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딱 뚫고 들어가면은 무슨 존이 하나 나오는데, 일단 이거는 뭐 여기까지만 한번 파보는 걸로 할까요? 이번 영상의 목표는. 자, 일단 캐릭터를 바꿔가지고, 네, 이제 새 캐릭터가 나왔죠. 일단 통로를 통솔하는데 능숙한 숙련된 디거로 누구보다 앞장서서 땅을 파내려가다가, 네, 제일 먼저 갇혀가지고 제일 위에 있었나 봅니다. 네, 일단 얘로 선택 캐릭터를 한번 바꿔본 다음에 보너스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예. 무슨 특수능력 같은 게 있다고 했는데 그거는 정확히 어떻게 적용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자, 저거 광고 하나 있는 거 한 번만 볼까요? 네, 이게 광고 틀어놓은 시간에는 그 영상을 일시정지하면 되긴 하니까, 네, 한번 본 다음에 저게 정확히 어떤 보너스를 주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긴 있겠네요. 자, 일단 오, 죽을 뻔. 오케이, 자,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예, 별반 차이는 없고, 예, 본능적으로 <coughs> 내려올 때까지 다 내려오니까 본능적으로, 네, 오른쪽으로 그냥 눌러버렸네요. 아이고. 네, 일단 베스트 스코어는 48,000점, 그 다음에 distance는 103m, 콤보는 11개까지가 최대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초기화할 때 약간 로딩이 오래 뭐야, 게임, 아, retry 눌러가지고 좀 오래 걸렸던 거였구나. 예. 네, 이번에 콤보 되게 잘 나오네요. 희한하게. 자, 일단 56콤보, 60m, 다시 방향 틀어가지고 쭉 파주다가 여기서 한 번 더 틀어주고요. 네, 나는 판다 땅을, 자, 무전무상으로, 네, 계속해서 한번 파 내려가 봅시다. 근데 이번엔 되게 운이 엄청 좋은 것 같네요, 이번에는. 자, 콤보 끊겼다. 예. 아. 네, 일단 콤보는 끊겼지만, 자, 최고 점수와 그 다음 distance는 찍었습니다. 네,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이게 거의 다 끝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일정 확률로 광고가 나오긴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네. 자, 일단 이게 거의 끝인 것 같고, 네, 일단 ad 광고 한번 본 다음에 이게 정확히 뭐 주는지 확인해보고, 네, 그 다음 한두 판 정도만 더 하고 영상을 마치면 될 것 같네요. 자, 광고 시작합니다. 네, Farm Heroes Sugar라는 광고였고요. 네, 일단 여러분들은 아마 스킵이 적당히 돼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 이게 야, help가 이게 확률이야? 아닌가? 네, 일단 help block 등장 확률 3% 증가. 네, 특수효과를 주는 이게, 네, 이게 광고를 보면 게임 내 재화를 주는 게 아니라 특수효과를 주는 게 맞긴 한가 보네요. 그 다음에, 자, 그리고 광고를 한번 보면은, 네, 10분 동안 더 이상 광고를 볼 수가 없고요.
자, 그러면은 네, 이제 막판 한 번만 돌고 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tap to start. 자, 3퍼밖에 안 늘긴 했는데 친구 한 명이라도 나오길 바라보면서 네, 한번 들어가 보는 걸로 하죠. 7, 8 콤보에서 근데 이게 약간 아쉬운데? 한 번만 더 돌까요? 예, 한 번만 더 돌죠. 자, 그리고 네, 특수효과는 한 번 실패하면 얄짤없이 없어지는 것 같네요. 그러고 보니까 이게 광고를 한번 봐가지고 특수능력을 받은 상태에서 10분 기다렸다가 다시 광고를 보면 특수능력이 두 개가 중첩이 되는지 아니면은 그냥 하나가 사라지고 다른 걸로 대체되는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 일단 이거는 네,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다시 한번 땅 파러 친구들을 구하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야, 오, 방금 전에 죽을 뻔했다. 와, 예. 그 다음 궁금한, 너무 기다리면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죽는구나. 네. 위쪽에 식물 튀어나온 게 그 첫 번째 할 때만 딱 보고 그 다음부터 안 봤더니 제가 뭐 하는 거였는지 잠깐 까먹었던 것 같네요. 자. Retry 누른 김에 한 번만 더 하죠. <laughs> 네, 어째 좀 질질 끄는 것 같긴 한데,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식물 나오는 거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빨라지긴 하겠죠, 아마. 일단 90m에서, 예, 발밑을 제대로 보지 못해 한 방에 훅 가고 말았네요. 예. 자, 일단 네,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우, 네, 이번 게임 같은 경우도 아마 이거 다음에 게임을 아마 하나 더, 예, 같이 합쳐가지고 나오는 게임이 하나 더 있긴 할 거예요. 일단 그 게임이랑 마찬가지로 네, 이 게임 같은 경우도 되게 할 거 없을 때 간단간단하게 플레이하긴 되게 좋은 게임인 것 같네요. 네, 일단 여러분도 한번, 자, 취향이 맞으신다면 여러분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추억 속 보름달이었고요. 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자, 안녕하세요. 추억 속 보름달입니다. 이번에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게 될 게임은, 방금 전에 영상으로 찍었던 멈추지마 디거에 이어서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임인 반격유희라는 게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에 되게 간단한 튜토리얼 겸 스토리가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때는 1900, 언제인지는 안 나왔어요. 네, 1900, 아무튼, 예, 1900년대입니다. 네, 아무튼 그때 홍콩, 네, 홍콩, 우리 정의로운 주인공은, 뭐 정의로운 일을 맨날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자, 아무튼 이 아리따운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이 여자친구가 악당들에게 납치를 당해 우리 용감한 주인공은 여자친구를 구하기 위해, 자, 1대 10을 마다하지 않고 달려들어서 악당들을 죄다 때려 눕히고 여자친구와 감격을 재회를 했습니다. 하지만, 자, 악당들 보스쯤 되는 애가, 자, 등짝 스매싱을 날리면서 주인공을 쓰러뜨리고 여자친구를 질질 끌고, 네, 이 도장 안에 도장 꼭대기층으로, 네, 톡겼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정의로운 주인공은, 자, 여자친구를 구출하기 위해, 그리고 정의를 네, 이 얘기는 빼죠. <laughs> 자, 일단 여자친구를 구출하기 위해서, 자, 도장을 올라가며 안쪽에 있는 애들을 하나하나 격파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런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제가 이 게임을 되게 못해요. <laughs> 이게 한다고 한 10분 정도 해봤는데, 물론 너무 간단한 게임이어가지고 더 영상 더 이상 뭐 해봐야 영상 소개에 더, 예, 말할 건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10분 이상 하진 않았지만 한 10분 정도 해봤는데 죄다 1층도 못 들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약간 암이 걸릴 수 있다는 점, 네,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자, 바로 게임 플레이로 들어가는 걸로 하죠. 자, 나왔다 이놈들아! 문을 여시오! 그리고 또 이 게임 특징이 약간 옛날 영화를 보는 듯하게 이런 식으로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 약간 노이즈 같은 게 화면에 끼고, 그 다음에 뭐 튜토리얼 부분에서나 아니면은 게임에 들어올 때도 이런 식으로 뭐 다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격을 하면서, 자, 내는 소리도 이게 마치 되게 옛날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액션 영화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데, 아, 삑사리 났네요. 그런 느낌을 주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일단 게임 플레이 방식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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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합니다. 네, 일단 이런 식으로 애들이 나 상단 때릴 거야, 나 하단 때릴 거야, 이런 식으로 다 보여줘요. 이렇게 대놓고. 아, 애들이 멍청해가지고. <laughs> 자, 그래서 이거를 보고 상단을 막을 건지, 상단을 막고 반격을 할 건지, 아니면 하단을 막고 반격을 할 건지 잘 결정해서 잘 선택을 해서 잘 막아내고 잘 때리면 됩니다. 네, 이런 게임이에요. 하단, 하단. 자, 일단 1층 끝판왕이 나왔는데 얘가 싸움을 되게 잘해요. <laughs> 예. 자, 옥상으로 따라오라고 하면, 네, 내가 발릴 것 같은 그런, 네, 친구입니다. 자, 이렇게요.
네. 자, 일단 게임 플레이는, 기본적인 게임 플레이는 이게 답니다. 네, 물론 뭐 층으로 올라가고 올라가고 또 뭐 하다 보면은 되게 게임이 어려워질 수 있기는 하겠지만, 네, 일단 기본적인 게임 플레이는 이게 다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네, 그리고 또, 자, 그러면 일단 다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애들을 죽일 때마다 이런 식으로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네, 무슨 뭐 아무튼 이런 뭐 도깨비불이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뭐라고 해야 되냐, 아무튼 이런 걸 하나 얻는데, 이거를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뭐 일정 개수를 모으게 되면은, 자, 주인공 캐릭터의 하트, 네, 생명력 개수를 늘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일단 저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2개로 시작하고, 저 같은 경우는 50개를 모아가지고 이렇게 3개로 늘려놨고요. 자, 일단 이런 식으로 해놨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네, 구글 플레이랑 연동되는 앱이어가지고 이걸 누르게 되면 구글 플레이 순위 표시로, 네, 들어가게 됩니다. 약간 아쉬운 게 그 업적은 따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업적은 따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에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경우는 아마 개발자 홈페이지로 연결되는 것 같죠. 자, 그러면은 이제, 네, 볼 건 다 봤고 일단 게임 플레이로 들어간 다음에, 자, 옵션 한번 본 다음에 바로 다시 게임 플레이로 돌아갈게요. 음악 껐다 키는 거, 효과음 껐다 키는 거, 이런 게임에 이렇게 옵션이 심플해야죠. 자, 이렇게 심플한 옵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게임으로 돌아가기 아니면 타이틀로 돌아가기가 있는데, 네, 다시 로딩을 보긴 싫으니까, 자, 게임으로 그냥 바로 돌아갈게요. 자, 채널 돌리고 다시 영화 채널로, 네, 채널을 맞춰준 다음에 첫 번째 친구가 등장했네요. 자, 우리 주인공은 과연, 네, 싸다구를 때립니다. 싸다구 한 방 더. 아이, 아래 눌러. 야! 아, 진짜 이놈, 야, 이놈 이거 페이크 봐라. 되게 잘 싸운다. <laughs> 예. 위, 위. 네, 명치 한 방 시원하게 후려 갈겨주고요. 자, 다음 친구 같은 경우는 아래. 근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물론 뭐 층이 달라지면서 약간 행동 같은 게 열리거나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게 주인공이 때리거나 아니면 이러는 걸 약간 다양하게 썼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 one finger death punch, 네, 그거 그 게임처럼, 네, 이런 식으로 뭐 다양한, 오, 예, 타이밍을 되게 잘 맞추면 이런 식으로 한방 컷이 나는 경우도 있긴 하는 것 같은데, 네, 저도 한방 컷이 났네요. 네, 나도 한방 컷, 예, 너도 한방, 나도 한방. 예, 역시 주먹은 공평합니다, 여러분. 자, 다음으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one finger death, 아까 전에 하던 얘기를 계속해보면 one finger death punch처럼 이런 식으로 약간 뭐 되게 액션이 좀 다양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서 약간 아쉽긴 아쉽더라고요. 네, 막 때려도 그냥 코를 깨버린다든가 아니면 명치만 때릴 게 아니라 그냥, 예, 목을, 예, 목젖에 그냥 막 스트레이트 펀치를 그냥 날린다든가. 자, 아무튼 그렇게 해도 되게 괜찮았을 건데. 짠짠. 네, 싸다구.
타, 하. 자, 그런 부분은 좀 아쉽긴 아쉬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친구는 하! 아래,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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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뭐야, 잠깐만. 야, 왜 그래? 야! 아니, 잘 되고 있었는데 왜 게임이 튕겨? 아니, 나 이거, 아, 게임이 튕기네? 아, 이제 <laughs> 얘 깨지 말라고 이러나? 아, 이거 참. 네, 일단 이게 게임 자체 뭐 문제인 건지 아니면 정확히 어떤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갑자기 <laughs> 게임이 튕겼네요. 자, 일단 뭐, 네, 일단 제가 잠깐 플레이를 했을 때 이런 일이 없던 걸로 봐서는 아마 이런 일이 되게 많이 일어나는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일단 뭐 개발자가 따로 뭐 되게 큰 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아마 개발자가 따로 또 해결을 해주긴 주겠죠. 자, 일단 이 친구는 위. 네, 이제 방금 전에 예, 튕겨가지고 내쫓겼는데, 자, 이제 방금 전 끝판왕을, 1층 보스를 만나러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니가 체력 둘이냐? 하나, 둘, 하! 하! 이제, 얘 잡으면 표창이겠네요. 자, 일단 위. 아, 그리고 이게 댓글을 보고 알았던 건데, 아, 정확히 리뷰. 네, 리뷰 칸을 보고, 스토어 리뷰 칸을 보고 알았던 건데, 이게 네, 그 다음 막는 거는 모션이 두 개네요. 아마 같은 행동을 두 번 하면 모션이 약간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합니다. 달라지네요, 확실히. 예. 이런 식으로 달라지긴 하는구나. 아래, 위, 아, 위! 아, 예, 이게 위. 오케이, 자, 한 방에 보냈고요. 아래, 아래, 아래. 아, 네, 이게, 아, 이게 안 되네, 이거. 아, 이게 되게 아쉽네요. 아, 그리고 개발자도 먹고 살아야 돼서 광고가 나오긴 나옵니다. 근데 광고가 나오는데 이게 금방 스킵할 수 있는 광고만 나와가지고 일단 저는 크게 문제가 안 된다고 보고, 그리고 네, 이런 식으로 광고 뜨는 앱들 허점 중 하나가, 네, 이게 데이터 환경에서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닌, 예, 데이터 환경이 아닌 상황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게임이면 데이터를 꺼버리면은 네, 광고가 안 나온다는 허점이 있긴 하죠. 자, 일단 다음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위 임마, 위. 위. 어디 보자. 다음이 체력 하나고 얘 다음이 아마 체력 둘이던가 아마 그럴 겁니다. 네.
아, 그리고 리뷰에서 뭐 얘기를 들었는데 그 얘기 계속 했나요? 기억이 안 나네요, 갑자기. 일단 안 했던 것 같으니까 계속 얘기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 뭐 지금까지 게임 플레이를 계속 보신 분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애들이 다 고정돼서 나와요. 애들 패턴이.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지적하는 리뷰가 하나 있어. 예, 아, 정확히 패턴이 아니고 적들이 다 고정돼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네, 첫 번째는 뭐 체력 하나, 그 다음 두 번째는 뭐 체력 둘, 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체력 세, 이런 식으로. 네, 그래가지고 이런 의견이 되게 예, 이런 의견에 대해서 나온 적이 있는데 이게 너무 운빨 게임, 아마 제작자가 댓글로 너무 운빨 게임이 되는 걸 바라지 않는다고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오, 예, 정확한 타이밍. 위, 위, 위. 아, 예, 이겼네. 아래 가임마. 아래, 위. 나이스! 잡아. 아, 야, 이게 안 돼? 아, 몇 대를 때려야 돼? 어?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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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좋았어. Command! 하나, 둘, 셋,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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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이스! 예, 잘 잡았네요. 자, 이제 주인공은 2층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일단 2층에서 끝내도 아마 1층에서 계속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 층을 올라갈 때 체력이 한 칸씩 회복되는 효과가 있나 봅니다. 네. 자, 덤벼. 됐지? 가. 하! 맞고, 맞고. 하! 하! 2층은 되게 표창이 많이 나오네요. 자, 일단 아래. 뭐야, 진짜 많이 나오네? 자, 4개나 나오네요. 이 다음이 아마 피가 둘. 위, 위. 자, 어머니 생각이나 해, 임마. 맞고. 자, 네, 어머니 꿈 꾸시라고. 자, 눕혀드리고요. 한 대, 두식이. 빡. 자, 피 3칸짜리가 일반 몹으로 나왔습니다. 셋, 딱. 아래, 가. 아래, 아래, 가. 위, 아래. 위, 위. 아, 아이, 그런 거 없네. 아, 이 센스있게 위, 위 나왔으면 좋았을 건데. 자, 위, 위, 아래, 임마. 가. 자, 다음 보스냐? 보스네요. 오, 오케이. 자, 한방. 위, 아래, 위, 아, 아, 예. 그 다음 광고를 본 다음 계속하는 기능이 있는데 이건 그냥 안 쓰겠습니다. 자, 일단 돌아간 다음에, 어우, 예, 돈 많이 벌었네요. 자, 41개. 자, 그리고 일단 5초 뒤에 스킵할 수 있는 광고가 하나 나왔고요. 일단 이거는 넘긴 다음에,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으니까 업그레이드 한 번만 할게요. 자, 이제 150개, 처음이 50개였고 그 다음 100개, 그 다음 150개 이런 식으로 되니까 아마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간다고 가정을 해보면은 한 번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이전 거 플러스 50원 이렇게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비용이 정해지나 보네요. 자, 일단 체력이 빵빵하게 4가 됐고 다시 한번 1층부터 시작하는 거 확인됐네요. 네, 1층 아마 어디서 끝나든 간에 1층에서 계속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자, 와. 여기는 네, 여기는 자, 니놈들 놀이터가 가. 빨리 가. 아니란 말이다. 자, 가. 예, 아우, 예. 아우, 네, 한번 드립 좀 쳐보려고 했는데 이게 텀이 너무 길어가지고 아, 드립 치기도 참 애매하네요. 자, 일단 한 방 더 매겨주고요. 자, 다음 아래. 알았어. 예, 이렇게 싸다고 맞고 잠이나 자. 표창이 이제 나올 때가 됐죠. 위 상단 하나. 예, 위위다. 자, 위위. 이 다음 친구가 아마 체력이 둘짜리인데 아래 아래? 아, 위 위. 아, 얘 센스 없기네. 아, 이거 센스가 있어야지 사람 이거. 아래 위 위. 아, 씨. 아, 이 타이밍이 어긋나네. 자, 일단 한 대. 위, 위, 아래. 오케이, 한 방 더. 위, 아래, 위. 나이스, 좋아. 이제 command로 들어가죠. 아, 안 돼! 네, command 실패하면 <laughs> 제가 그냥 죽도록 뚜까 맞는 걸로 <laughs> 돼 있나 봅니다. 네, 일단 뭐 아쉽게 못 깨긴 했지만 일단 확인할 만한 부분들은 다 확인했고 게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자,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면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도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게임과 마찬가지로 뭐 그냥 되게 간단하게 시간 때우기에 되게 좋아 보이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떤 게임을 플레이를 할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을, 뭐 어떤 게임이 취향에 맞고 어떤 게임을 한번 다운받아서 플레이를 해볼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선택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네, 영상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